이 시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신약성경 백칠십육 면입니다. 백칠십육 면 봉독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는 제목의 말씀을 예, 여러분들에게 전하겠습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도 않고 우리로 하여금 감사하게 살지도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존귀와 찬양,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영화롭게 하지도 않고 감사하지 않음으로써 죄를 범합니다. 이것이 사람이 짓는 죄 중에 가장 큰 죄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사람을 영웅으로 만들고 우상으로 신격하는 데에는 아주 익숙합니다. 그러나 마음이 변하면 매몰차게 경멸하기도 합니다. 사람과 사람 간 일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는 사람은 극히 적습니다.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 당신 권능과 영광을 드러내시고 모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도록 역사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사 절을 보세요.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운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다 그랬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관심이 없습니다. 영광을 돌리지도 않고 감사하지도 않고 찬양하지도 않아요. 하나님이 얼마나 높고 거룩하고 존귀한 이름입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누구신지에 대해 알지 못하고 믿지 않음으로써 하나님을 모독, 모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야 그렇다 쳐도 문제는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영화롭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들 자신은 어떻습니까? 어려서부터 습관적으로 교회 문은 드나드나 하나님을 향한 정한 마음이 없습니다. 믿음도 열정도 헌신도 없이 교회 생활을 하다 보니까 내가 주인 되어 행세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여 교회라고 말은 하나 하나도 영적이지 않고 그저 인간의 생각과 주장만이 난무할 뿐입니다. 성도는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의롭게 하시고 영화롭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말씀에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을 불러 새롭게 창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보배로운 피를 통해 의롭고 영화롭게 해 주셨습니다. 영화롭게 되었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제사장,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대사, 하나님의 교회같이 하나님의 무엇, 무엇으로 불려져 신분이 바뀌었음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성경은 이에 대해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으로 들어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맺고 신분이 확증되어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의 상속 유업을 받게 된 것을 영화롭게 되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어떤 것을 말합니까? 하나님에 대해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으로 들어와서 예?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되느냐? 자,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취해야 할 합당한 자세를 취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때론 믿음과 찬양일 수 있고 기쁨일 수도 있고 헌신과 기도일 수도 있습니다. 예전에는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원수지간이었지만 지금은 영화롭게 된 관계요. 반드시 영화롭게 해야 하는 관계입니다. 성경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인기를 얻고 명예를 얻고 돈이나 권력을 얻고 무슨 탁월한 업적을 남김으로써 세상과 사람들에게서 좋은 평가를 받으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생각하지만, 이런 세상에서의 성공과 출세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대부분이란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잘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잘 되는 것이요, 나의 영광이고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지극히 자기 중심적 가치관을 자랑스럽게 떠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정반대로 말씀합니다. 이사야 이십사 장 십오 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동방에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며 바다 모든 섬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그랬는데, 성도는 어느 곳 어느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그 본분이자 사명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모든 여건과 상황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건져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어려울수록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권능과 은혜, 능력과 사랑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성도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될 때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신실하심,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와 존귀를 돌려드릴 수 있습니다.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는 자식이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천사가 수태고지를 해줬습니다. 이제 곧 아들을 낳을 것이다 미리 알려줬습니다. 그때 마노아가 이렇게 답합니다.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니까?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에 우리가 당신을 존귀히 여기리이다 그랬어요. 여기 존귀히 여기리이다라고 하는 말은 영화롭게 한다는 말입니다. 이 일이 이루어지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것이기 때문에 내가 인정하고 찬양하겠다는 고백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신뢰해야 합니다. 믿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고 믿을 때 말씀이 이루어짐을 바라봅니다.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는 천사의 수태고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음으로 인해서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벙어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믿을 때 그 믿음대로 말씀이 이루어지는 체험을 하고 그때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일로 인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의 시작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비롯됩니다. 우리는 다만 믿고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이 전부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고 믿을 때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기를 기다릴 때 우리 인내는 반드시 결실을 맺습니다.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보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일은 이 세상 가운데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중요합니다. 말씀에 있는 사람이 곧 하나님을 모시는 사람이요 진리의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진리의 삶을 산다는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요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 고난의 날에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고난을 당하면 친구를 찾고 도와줄 사람을 찾고 세상 방법을 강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를 부르라 말씀하십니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을 보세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고 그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건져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오 절에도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출세, 성공, 승진, 유명세 같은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없습니다. 극심한 고난의 한가운데를 지나며 자신의 참된 모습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다윗이 그러한 삶을 살아낸 대표적인 인물 아니겠습니까? 인생의 모든 풍파는 누구에게나 부지불식간 찾아옵니다. 당연히 우리를 힘들게 하고 괴롭히는 것들이죠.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어려운 상황을 넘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분별하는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고난 가운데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부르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셋째, 찬양을 드리는 사람은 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오늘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 찬양이 참 좋았는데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을 보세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찬양 드리는 자를 기뻐하시고 그 찬양을 받으십니다. 찬양이 왜 중요합니까? 왜 중요하다고 여러분들 말씀합니까? 찬양은 입술의 희생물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여러분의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 앞에 희생 제사를 지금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의 삶으로, 여러분의 존재로 하나님 앞에 희생 제사를 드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찬양을 기뻐 받으신다는 말입니다. 입은 마음에 있는 것을 바깥으로 겉으로 드러내는 창과 같다는 말입니다. 할 수만 있는 대로 여러분의 입을 진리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순복시키길 바랍니다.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과 주의 이름의 영광을 돌리오리니 시편 팔십육 편 십이 절을 노래하고 그의 이름이 영광을 찬양하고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시편 육십육 편 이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넷째, 경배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시편 팔십육 편 구 절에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은 그 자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행위요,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행위인 줄 분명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경배란 내 헌신을 통해 하나님께 경의를 표현하는 행위를 말하지요. 사도 바울은 영적 아들이었던 디모데에게 하나님께서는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하신다 상기시켜 줬습니다. 풍성하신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가 풍성한 삶의 자리로 나아오길 원하고 계십니다. 신령한 복은 물론이요, 이 땅에서 기름진 복도 누릴 권리가 우리에겐 있습니다. 다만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고 경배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기도하고 하는 일체의 모든 행위는 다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교회 생활을 감당하는 거지, 내 의와 내 교만과 내 자랑을 드러내기 위해서 교회 생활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말입니다. 누가 교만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없는 자, 그 심령의 가운데, 그 심령 가운데, 그 존재 가운데, 그 삶의 중심 가운데 자기가 주인 된 자가 교만한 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교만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 자기 생각을 먼저 내세우는 거예요. 자기 주장을 내세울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교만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진실로 겸손한 영이 되어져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 받으시는 여러분 믿음의 지체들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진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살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착각들을 합니다. 교회를 왜 나오냐? 구원받기 위해 교회 나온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으로 답답한 사람들입니다. 영적 깜깜이들입니다. 구원은 이미 받았습니다. 예수의 보혈로 이미 우리 죄는 다 사해졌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하나님을 어떻게 경외하고 섬길까만 남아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믿음 생활을 감당을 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순서를 잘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보다 자신을 드러내는 일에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말입니다. 아니에요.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고 경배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이 진리에 반응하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배와 기도, 찬양으로 하나님을 경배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는 거룩한 옷을 입고 비로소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다른 얘기가 아니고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진실하게 경배할 때, 경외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아주시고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에게 거룩한 옷을 입혀주신다는 거예요. 성령의 권능이 함께 하시겠다는 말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에 임재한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났을 때 비로소 예배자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배 시간을 맞춰 습관적으로 교회에 나온 것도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예배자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셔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옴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입술, 여러분의 생각, 또 여러분의 몸짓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면 그 예배는 바로 성공한 예배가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다 성공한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그와 같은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섯째, 가난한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는 일을 그냥 선행이나 자선사업 정도로 생각할 수 있지만 성경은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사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다 그랬어요. 가난한 자를 대하는 태도를 하나님은 당신을 대하는 태도로 동일시하셔서 가난한 자를 학대하면 그것은 하나님을 모욕하고 모독하는 행위가 된다 말씀합니다. 성도는 이 점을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말씀합니다. 복음의 핵심 사역이 구제는 아니지만 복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이 즐거이 해야 할 일 중에 하나가 바로 뭡니까? 구제요, 돕는 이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잠언 십구 장 십칠 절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그랬고, 시편 백십이 편 구 절도 그가 재물을 에, 풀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선대하는 여러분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섯째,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완수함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을 보세요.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우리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일평생 주 예수께 받은 사역을 끝마치고 할, 끝마치고자 할 때에 자신의 생명조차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 고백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니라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자기 영의 소원대로 달려갈 길을 끝마쳤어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니라 그랬습니다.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마땅히 이래야 됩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 분량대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복음 전파는 물론이요, 날마다 지속적으로 해야 할 일을 함으로써 열매를 풍성히 맺고 마땅히 달려갈 길을 잘 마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마무리합니다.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세계를 지으시고 모든 피조물을 다스릴 수 있도록 아담을 지으시고 아담과 더불어 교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아담으로 하여금 영광을 얻고자 하셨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 사람을 거기에 두셨어요. 낙원이었잖아요. 그러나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려고 했을 때 인간의 비극은 비로소 시작되었습니다. 영광은 빛을 의미합니다. 눈에 보이는 사물을 온전히 인식하기 위해선 빛에 비친 모습을 보고서야 가능합니다. 깜깜한 어둠 속에서는 아름답다 표현할 그 어떤 것도 볼 수 없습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거라도 캄캄한 곳에 갖다 두면 그것이 아름다운지 어떤 것인지 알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어떤 영광이 주어지고 지위가 높아진 사람을 보고 빛이 난다 말을 하잖아요. 빛을 통해 <clears throat> 아름다움은 반사되고 그 빛이 우리 마음에 근심을 몰아냅니다. 하나님은 아직 땅이 혼돈한 상태에 있을 때 가장 먼저 무엇을 하셨습니까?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빛의 근원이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그 성은 해나 달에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들어가게 될 하나님의 나라에는 빛이 없어요. 이 전구가 없습니다. 하늘에 해가 없습니다. 별이 없습니다. 달이 없습니다. 그 자체가 거기에 빛이, 빛이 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가 빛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지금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빛의 유무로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산다는 것은 우리 자신이 빛이 아니기 때문에 빛을 반사하는 역할을 잘 감당한다는 의미입니다. 성도는 빛을 반사하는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시고 우리 또한 빛 가운데 거하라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랬고 너희 빛이 사람 앞에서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습니다. 예수를 몰랐던 과거 우리는 어떤 자, 어떤 자였습니까? 어떤 존재였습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에 불과했습니다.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고 흑암의 권세 속에 묻혀있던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캄캄한 어둠 속에 있던 소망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안에서 빛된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예수 안에서 다 빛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하고 빛의 자녀와 같이 행하면서 빛의 열매를 반드시 맺어야 합니다. 우리 예수원교회, 창동제일교회 모든 믿음의 식구들, 아, 교회 이름이 두 개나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빨리 봉헌 예배를 드리고 예수원교회가 돼야 되는데, 그렇죠? 예. 우리 예수원교회 모든 믿음의 식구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일에 여러분 믿음을 온전히 세워나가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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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예수 안에서 빛된 존재가 되게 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직도 이기적인 자기중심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하나님 대신 나를 주인 삼고 살아가는 모든 교만의 행위들을 버리게 하시고, 세상의 정욕을 따라 했던 것들을 다 버리게 하시고, 내 육체의 탐심에 미혹됐던 것들을 추구하며 나갔던 지난날들의 삶의 모습도 다 버리게 하셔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에 합당한 빛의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아멘.
우리 예수님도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간구하셨는데 우리는 말해 못하겠습니까? 이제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충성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사옵고, 우리 교회 참된 믿음의 치들이 세워져 하나님 부어주시는 거룩한 부흥의 역사 안으로 들어가는 큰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하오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